후이바오, 거기 그렇게 좋아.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얼른. 후이바오. 아이고야. 거기 자고 싶어요? 이제 들어가 주무셔야죠. 옳지. 내려와요. 어이, 착해라. 후이바오, 착하지? 아, 착하지. 내려와. 아하하하. 아니야. 후이바오. 아이고, 위험해. 아하하하. 이봐요. 아이, 나 할아버지는 자꾸 심장이 쫄깃쫄깃하게 만들려고 그러니? 그렇게 노는 건 위험한 거야. 아, 내려오세요. 아이, 엄마랑 언니랑 다 퇴근했잖아. 알지. 아니, 거기서는 다리가 안 닿을 텐데. 호이 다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데, 생각보다. 자, 내려오시죠, 이제 그만. 와, 후이가 그렇게도 내려온다고. 우와. 우와, 후이가 될까, 그게? 어이? 우와. 오, 대단한데? 우와, 후이 대단해요. 호 선생 대단해요. 우와. 오, 후이, 오늘 할아버지한테 다시 신기술 개발했다고 알려주는 거야? 아, 그렇게 내려오는 건 처음인데, 후이가? 오, 신기방기, 신통방통, 후통방통이야. 자, 후통방통 선생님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옳지, 착해라. 아유, 어유, 착해, 착해. 어유, 착해, 착해. 자, 우리 후 선생님 스스로 퇴근하고 계십니다. 자, 이리 와, 할아버지 따라 들어가자. 아이짜, 아이짜, 옳지, 아이짜. 할아버지가 먼저 들어왔어요. 옳지, 좋아요. 아이, 좋아. 슝슝슝, 와. 후이, 퇴근. 퇴근. 잘했어요, 후이바오. 자, 여사님도 이제 배가 불러서 잠을 자고 있고요. 우리 루이 후이도 할아버지가 만들어준 나무를 잘 이용하면서 잠을 자고 있네요. 자, 루이 후이가 장소가 좁기 때문에 장소를 엄마 나무와 쌍둥이 나무를 조각을 만들어준 거예요. 자, 루이 후이가 잘 이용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아요. 자, 우리 러바오 잠자리를 사 층으로 바꿔줬어요. 사 층에서 자리를 잘 잡았네요. 처음 설계했던 모습이 그대로 재현이 되고 있어요. 자, 러바오가 사 층에서 오 층에 팔을 걸고 앉아서 편하게 잘 수 있는 모습을 연상을 했었는데 그 모습이 그대로 나오고 있네요.
어이, 후이. 아, 거기 잠자니까 좋아. 어, 잠자는 자리가 넓어졌네. 가지, 루이야. 내려와봐, 이리. 내려와봐. 아, 이뻐. 아. <laughs> 맛있지? 흘리지 말고 하나씩 먹어라. 흘리지 말고 하나씩 먹어요. 루이도 거기서 대나무 먹어. 그게 맛있는 거야. 루이야, 후이 할아버지가 준 게 맛있는 거예요. 아니, 후이는 열심히 먹잖아, 그지? 후이는 아주 신났네요. 아이, <laughs> 까꿍. 후이 까꿍. 후이는 아주 신났네요. 아이. <laughs> 아이고, 아이바오. 누워서 줄 거야? 누워서 줄 거예요? 야, 이게 요즘 루이바오, 후이바오, 아이바오의 패턴이에요. 밖에 나가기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엄마 젖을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아침에 실컷 나가서 뛰어놀고, 저녁에 퇴근해서 들어오면 엄마가 부사료를 먹은 다음에 포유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엄마가 부사료를 먹기 전에는 엄마가 먹이에 진심이기 때문에 루이 후이가 졸라도 절대 젖을 주지 않죠. 그래서 엄마가 당근이나 워터우 이런 부사료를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엄마를 졸라서 이렇게 젖을 얻어먹는 거예요. 자, 부사료를 먹고 나면 엄마는 이렇게 또 진심으로 우리 루이 후이를 위해서 차분하게 자세를 잡아주고 젖을 먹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 우리 착한 아이바오 여사님. 아이고, 엄마 줄줄을 완전히 딱 고정을 하고 대나무 젖을 먹고 있네요. 자, 발로 너무 세게 누르지 마요. 자, 남의 거 탐내지 말고 자기 거만 드시게요. 아유, 후이바오 잘 먹고 있어. 루이바오도 빨리 드세요. 자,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도 이렇게 줄기까지 잘 먹고 소화를 시킨 흔적들이 있습니다. 줄기까지 먹고. 와.
자, 완전히 변의 굵기가 우리 아이바오 거랑 후이바오 거랑 다르죠. 루이바오, 후이바오는 아주 작은 크기, 아주 작은 크기에 여기 귀엽고 앙증맞은 변을 넣네요. 루이바오, 너 분유 먹다 말고 왜 할아버지 따라다녀? 분유 드시라니까요. 네? 후이바오 다 드셨어요? 아니야, 그거 언니 거야, 언니 거. 언니 거 잠깐만, 잠깐 여보세요. 언니 거라고요, 언니 거. 루이바오 이리 와. 동생아가 다 먹으려고 하잖아. 빨리 드세요. 옳지. 아, 아니야, 아니야. 장난치지 말고요. 장난치지 말고요. 옳지. 드세요. 아니, 빨리. 동생이 뺏어 먹는다, 그러면. 옳지. 아우, 동생. 그만 핥어. <laughs> 그릇 구멍 나겠다. 아, 잠깐만요. 이거 언니 거니까. 언니 거니까 탐내지 마세요. 아우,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다 드셨어요? 언니 다 드셨네요. 아이고. <laughs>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언니 다 드셨다. 언니 다 드셨다. 언니 다 드셨다요. <laughs> 안 돼. 후이바오 그렇게 탐내면. 아이, 후이바오. 그만. 아이. 아이, 루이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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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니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응? 아, 나, 나. 아주 시원해. 아주 시원해요. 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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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에이, 좋아. 아이고. 아차, 아차차차차, 아차차차차차, 아차차차차. 엄마 괴롭히지 말고, 오늘은 꼭 잘 자요. 응? 알았지? 우리도 착해. 우리도 착하고. 착한 어린이는 일찍 자고 엄마 괴롭히지 않고, 알겠지? 어, 알겠대요? 알겠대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는 착한 어린이입니다. 자, 할아버지 간다. 내일 보자. 내일 보자. 바이. <laughs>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you'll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
할아버지가 준 대나무 드세요. 착해라. 옳지. 아이, 착하다.
They say a thousand words, I've heard them all.
<laughs> 아유, 엄마를 귀엽고 깨우고 싶어. 엄마 깨우지 마. 루이 착하잖아, 그지? 에이? 그 할아버지가 놀아달라고? 할아버지는 지금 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 아우, 너무 이쁜데, 루이바오? 루이바오 너무 이뻐. 그지? 아이바오도 예쁘지, 당연히. <laughs> 우리 루이바오 대나무 엄마랑 아주 나란히 붙잡고 먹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 아이, 잘하고 있어. 자, 우리 후이는 뭐 할까요? 후이는 뭐 할까요? 후이는 벌써 벌써 꿈나라로 갔어요. 후이는 엄마 쭈쭈 먹고 후이는 꿈나라로 갔어요. 아우, 루이야, 엄마들 대나무 어떻게 먹으면 잘 먹는 건지 잘 배워, 알겠지? 많이 많이 먹어야 돼. 아유, 예뻐. 아유, 예뻐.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open your eyes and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너무 예뻐요, 아야사님. 아, 루이도 너무 예쁘고. 아유. <laughs> 엄마 괴롭히지 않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이쁘네, 우리 루이. 응? 에이. 응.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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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만두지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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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꽁냥꽁냥 everyday 설렘설렘 푹다 사랑스런 내 식구 매일 봐도 귀여워. Cute cute my pet 간식 타임 go go. 둘도 없는 내 친구 오늘 봐도 예쁘다.